안녕하세요. 뷰티쌤 전지현입니다. 오늘 제가 수업을 다 마치고 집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어, 너무 지치네요. 너무 지치고 좀 힘든데 오늘 학생들이 엄청 떠들었는데 지금 다 갔네요. 아, 그냥 온라인 수업하는데 밖에서 대면 수업하는 학생들이 돌아다니면서 굉장히 시끄럽게 막 떠, 떠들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다, 지금은 다 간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저도 이제 집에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몇 시죠? 이제 아홉 시 거의 다 됐네요. 제가 지금 끝나기 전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, 어, 튼 이유는, 어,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왜 안 올리냐 이런 전화가 엄청 왔고, 그리고 하나 올리고 왜 안 올리세요? 그리고 어저께는 또 태온이라는 <laughs> 유튜브를 하는 또 조카가 전화해서 아니 왜 안 올리세요? 이 일주일에 한 번씩 올려야지 왜 안 올리세요? 이러면서 전화를 했어요. 그래서 시간이 너무 없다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그래도 일상이라도 찍어서 <laughs> 올려라 이런 얘기를 해서 지금 오늘 제가 생각난 김에 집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, 어, 잠깐 동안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틀었습니다. 자, 제가 어, 어, 이렇게 메시지를 주, 학생이 줘가지고 저 기운이 좀 났고, 그리고 또 화장품 대표님이, 어, 비타민을 선물을 주셨습니다.
너무 피곤해가지고 지쳤는데
자, 그래서 이 비타민을 먹으니까 에너지가 조금 돌고 좀 생기가 돌아서 이거를 계속해서 시켜서 먹게 됐거든요. 그래서, 어, 이거 먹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잘 먹고 있습니다. 감사히. 자, 이제 저도 퇴근합니다. 이 아무도 없어요, 학교에. 저 혼자 쓸쓸히 교정을 걸어가고 있어요. 저의 주차장 가는 길을 따라오시겠어요? 아니면 여기서 멈출까요? 네, 저 추워가지고 어, 이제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저 저기 보이는 게 성곽이거든요. 보이시죠? 와, 여기가 성곽이에요. 자, 이 성곽을 항상 보면서 저의 꿈을 키워가기도 하고, 와, 멋있다 이러면서 퇴근하기도 하고 이럽니다. 여러분, 다음에 뵙겠습니다. 지금 아홉 시 훌쩍 넘었습니다. 집에 가면 열 시가 넘겠죠. 여러분 안녕. 다음에 또 봬요.